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자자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정글 조딸리입니다. 조딸리를 상대로 하는 이제 마음가짐이 필요한 게 있는데요. 와드를 하나 해놓고 카운터 jungling을 방지를 한다. 어디 박드는 본인 선택이지만 와드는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우리 팀이랑 같이 이렇게 가는 것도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 하고 시작해야 평화로운 초반을 넘어갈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일단 이번 판은 바짝 쫄아서 지금 복종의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칼부 먹으면서 천천히 가볼게요. 갈만한데? 어쭈 어쭈. 밀어주고 잡았다. 점멸 빼. 점멸을 안 빼. 미쳤냐? Top dive요? 나 이거 좀 무서운데? 나 육 렙이 아니라서 제 육 렙 찍힐 거거든? 근데 이거 생dive 하자니까 그냥 해야 돼요. 안 할 순 없음. 휴, 큰일 날 뻔. 성공해서 다행입니다. 나중에 니달리는 bottom. 시간 잘 끌고 있어요 우리 아군. 근데 이건 죽었다. 이거 어떻게 사냐? <laughs> 좀 엇가긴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쩔수지 뭐. 근데 다리우스는 인생이 망했기 때문에 <laughs> 괜찮지 않을까요? Bottom은 손해 좀 본 정도고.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밀어주고요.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으니까 이득. 근데 top은 죽었네요. 저건 좀 까비. 갱당한 것 같죠? 아쉽습니다. 일 코어를 뽑고 하는 게 제일 베스트거든요. 일 코어가 근데 지금 돈이 삼백 원이나 남았어. 이러면 캠프 다 먹고 해야 돼. 그럴 바에는 캠프 다 먹고 갱한 다음에 트페 죽여버리고 하는 게 낫지. 뭐 그게 쉽지는 않다만. 나도 트페를 말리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찬성이야. 일단 bottom 가긴 했는데 미드 갈게. 그래도 너를 위해서. 그죠 트페님? 궁도 아꼈어요. 상당히 좋아요. 트페 이거 숨도 못 쉬네. 집 갔다가 바로 bottom으로 뛰면 됩니다. 아 이거 가자고? 진짜예요? 일단 갈게. 가서 나쁠 건 없는 것 같아 나도. 자 아우소라 한번 해볼까? 이거는 도구부터 노리자. 잡았고. 한 번 더?
아군이 당했습니다.
돼요? 세긴 센데.
학살 중
와우 많이 세다. 이러면 그대로 용까지. <laughs> 자, 트페야 죽어보자. 야, 이 새끼야. 딱 돼 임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트페 피토! 피토합니다. 피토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아오설이랑 같이 bottom gank을 가는 건 어떨까? 그건 나쁘지 않아 보여. 솔이 내려가니까 저도 갑니다. 오, 천상강림 좋은데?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어어. 어, 이 새끼 미쳤나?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짜예요, 니달리님? 야, 그거 하나 따먹겠다고 점멸을 써서 들어오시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괴물이죠? 갑시다. 응, 나 탐켄치 노릴 거야, 임마. 어디 도구 새끼가. <laughs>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원딜은 나중에 잡아도 돼요. 탐켄치가 더 맛있어. 전령이나 먹을게요. 근데 미드에 어, 이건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험... 내려갑니다. 저쪽 카정은 생각해야 되고 저는 그대로 이거나 칠게요. 위에 애들 다 갔어. 조심해. 나 못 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험... 어우 씨. 와, 진짜 세다 니달리. <laughs> 야, 나 원플 났어 사실상. 야, 덧 밟고 그냥 터졌어요. 진짜 세다 챔프. 용 좋네. 쩔수지 뭐. 얘 되게 쓸모없다 저 용. 나 죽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거 죽은 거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았다. 아, 힘들다. 영 킬 사 데스 다리고 있었어요 방금 저거. 괴물같이 셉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 못 쫓아가겠지? 상대 니달리랑. 속도가 저보다 훨 빠르거든요. 용이나 쳐야 될 것 같아요.
적이 전장의
지금은 할만한 듯? 나 안 움직인다. 아 진짜 씨발야. 타겟팅 스턴 한 대 맞고 오토 스턴은 말이 안 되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트페 개날먹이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전장의 화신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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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다 죽여 다 죽여. 아 더 나!
학살 중
더시 씨발 몇 개 마시멜로 네 개는 싫은데요? 아 안돼 안돼 접근 안돼. 못 들어가. 차라리 용바로 하는 게 낫지. 니달리가 살아가지고 근데 이거 되나 모르겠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
일 대일 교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적 더블 킬.
마나가
적 트리플 킬.
강타 없었으면 죽었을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마나 딸려서 못 잡았네. 흠 니달리 메자이는 찍긴 찢었는데 텔 타고 온다. 트페다. 니달리 저거 샀다. 야 니달리 저거 샀어. 밴시 샀어 밴시. 밴시 누가 띠꺼워서 샀을까? 아우설이겠지 아마? 잡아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긴 좋은데 글쎄요. 이거 용을 칠 정도인가 바로네? 큐더블유 육백이 뭐 정상 데미지긴 한데. 가자. 오케이. 야 웬일로 쓸모 있었다 조이야. 오!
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내야 될 듯? 이번 턴 못 끝내면은 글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차피 살아남은 거 다리우스 하나라서 그냥 어디로 끝내도 되긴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상대 못 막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리우스 무시해 그냥. 뭘 하든지 말든지 씨. 아유 힘들다. 서폿만 바꿨으면은 십오 분 써렌이지 않았을까. 아니야 근데 마지막에 조이가 그래도 수면 잘 넣었잖아. 이니시 잘 걸었으면 됐지 뭐. 괜찮아요. 드레이븐 딜량 봐. 야 게임이 힘든 데는 별다른 이유가 없다. 딜러가 딜을 못해. 오히려 이렇게 못하는 조이가 딜을 더 많이 했어요.
아우, 도대체 도구 새끼들은 딜 서포트 하면서, 아니 자기네들 미드 가면은 라인전 못하니까 서폿으로 도구하면서 왜 저렇게 아가리만 터는 거야? 난 진짜 모르겠어. 이해가 안 됩니다. 하긴 그러니까 도구가 도구지 뭐. 하여튼 뭐 어쨌든 이기긴 이겼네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